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 그러니까 내가 가운데 생각할 거예요. 아, 나 참. 드리세요, 그거. 아니, 이렇게 그거 드리시라고. 다들. 잠깐, 총재님 잠깐만요. 두 분만, 두 분만. 총재님 잠깐만. 고맙습니다.
잠깐만, 지대위원장 잠깐만. 그 다음에 그 올해기 김진영 총재님께서 그 회장과 아, 지대위원, 그 다음에 그 부총재님 사업장을 각각 방문을 하시고 계십니다. 취임 이후에 시작한 건데, 아, 백 명 중에서 지금 칠십이 명 정도를 사업장을 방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못 가신 분들은 오늘 이 자리에서 그 방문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이승희 지대위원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총재님께 마이크를 하나 드려야 되는데 하신 말씀이실 텐데.
아, 오늘 행사
마이크.
전달하겠습니다. 네.
앞에 보시고요. 총재 잠깐만 마이크. 예, 거기 보시고. <laughs> 잠깐 기다려주세요. 마이크.
그, 이 방문표를 제가 직접, 어, 방문해서 붙여 드렸어야 되는데, 우리 그 지대위원님이 워낙 바, 이승희 지대위원님이 워낙 바쁘셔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서 전달하게 됐습니다. 제가 올해 총재 사업 중에 이것도 한 일원이거든요. 그래서 올해 회장님들, 그 다음 지대위원장 부장들한테 예, 라이온스 어떤 그 봉사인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각 사업장마다 가서 저희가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에, 이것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좀 요청을 하세요. 그럼 제가 심사숙고해서 예, 붙여드릴 수 있으면 제가 그 각 사업장을 방문해 직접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예, 총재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십이 개 클럽과 저기 회장님들과 지대위원장님, 그다음에 부총재님을 총재님께서 일일이 다니시면서 다 이렇게 그 붙여주고 다니셨어요. 그래서 나머지 지금 몇 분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주년 행사 때 이렇게 전달을 하기로 하고, 그 회장님들께서는 열심히 하시는 회원들이 계시면 추천을 해주시면은 총재님께서 직접 가서 방문패를 달아드린다고 하십니다. 총, 저기 회장님들께서는 또 열심히 하시는 회원들을 좀 추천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지역 부총재상 시상입니다. 제오 지역 부총재 이중국 라이온께서 시상하시겠습니다. 아, 수상 라이온이신 이사 김동수 라이온께서는 단상 앞으로 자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김동수 라이온, 문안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제오 지역 부총재 이중국.
드리세요.
여러분 박수 좀 한번 쳐주세요.
앞에 보시세요. 촬영할게요. 하나, 둘.
이상 지구본부 시상을 모두 마치고 잠시 중요 공지 지대연상상이 없습니다. 네. 이상 지구본부 시상을 모두 마치고 잠시 중요 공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구본부에서는 금액이 회원 증강의 일환으로 국제협회에서 적극 권장하고 있는 가족회원을 확대 영입하고자 합니다. 각 클럽 사역과 전 회장님께서는 지구 홈페이지에 게시된 운영 규정을 참고하시어 가족 회원을 한 명씩 필히 영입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십일 회 한마음 명랑 체육대회가 십일월 삼일 남동공단 근린공원 인조잔디구장에서 개최됩니다. 전 라이온의 화합과 단결을 고양하기 위한 본 행사에 많은 라이온 및 가족 여러분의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제십 회 총재배 자선 골프대회는 십일월 팔일 드림파크 컨트리클럽에서 삼십육 홀 동시 샷건 방식으로 개최되며 대회 수익금은 전액 봉사금으로 활용할 계획이오니 라이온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리며 일정 등 세부사항은 발송된 문서 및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액에는 전 라이온의 화합된 분위기 조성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각 클럽에서는 소속 지역뿐만 아니라 모든 지역의 클럽 주년 행사에 많은 참여를 당부드리며 아울러 지구본부의 각종 회의 및 행사에도 적극적으로 동참드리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과 이상 시상과 공지사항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